뭐야 이거. 야, 뭐야, 유튜브 잘 나와요? 아씨, 아, 열받네. 아, 집중할 거야. 미안해요. 이번 판 집중하고 다음 판부터 방송 재미나게 해볼게요, 형들. 이 분노를 카타리나한테 풀어야 되겠어요. 카타리나의 죽음으로 속죄시킬게요. 와, 쉴드 뭐야, 못 죽여? 죽었다! 카타리나는 뭐 너무나 쉽죠. 지금 저 친구는 잘못 걸린 거예요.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아요. 지금 제가 굉장히 지금 방송이 자꾸 버퍼링 걸리고 컴퓨터에 문제가 생겨서 지금 굉장히 스트레스 받은 상태라서 지금 약간 알죠? 분노만이 나를 강하게 만든다라는 거. 지금 개 쌉분노해가지고 오지게 강해졌거든요. 그래서 저 카타리나는 굉장히 굉장히 잘못 걸린 거예요 지금. 방금 침묵이 안 맞았다고? 짜증나네. 좀 죽여야지 그래도. 좀 죽어야지 친구야. 그래도 죽어야지. 안 죽을 건데 난? 아, 약간 좀 찐템 보여줬네 여러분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코크 방송 안 했을 때처럼 찐템 보여줬다. 너무 화가 나가지고. 미안합니다 여러분들. 아, 순간 찐템 보여줬네. 아, 뭐야, 그라가스 던지네. 노잼이네. 뭐야, 왜 던지는 거야? 저런 애들은 도대체 왜 존재하는 걸까? 그냥 바로 끊어 그냥. <laughs> 근데 이제 버퍼링 안 걸린다. 안정화를 찾은 것 같아. 됐어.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태까지는 방송 안 한 듯이 게임한 거거든요. 코크가 왜 방송을 안 할 때 게임을 이겼을까? 그걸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. 예, 방송 안 하고 봐봐. 아? 말 한마디 안 하고 하니까 어떻게 되는지 봐봐. 400 그냥 봐봐. 이거야. 이게 클래스야. 어우, 궁 있냐? 궁 있네. <laughs> 개꿀. 아, 이 새끼 리신 궁 쓸 것 같은데. 아우, 새끼야. 응, 안 맞은데? <laughs> 이렇게 약간 카타리나나 이런 좀 이렇게 순보? 이동기가 약간 빡센 애들 있잖아요. 이런 애들 제외하고는 Q선말을 하거든요. 뭐야, 씨, 뭐야 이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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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땄네. Nice. Heal 뭐야. 에 깜짝이야. <laughs> 한 대만. 나이스, 죽였어. 아우, 씨. 끝났다. 오, 나 초크. 미드 블라디미르인가? 근데 밴만 봤을 때는 미드 아트록스면 좋겠다. 이게 아트록스가 은근 개빡세거든. 어떤 느낌인지 알지? 오케이! 그러니까 후반만 버텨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베이가라 가지고. 오케이, 개꿀.
제발. 끌어. 나이스. 뛰었어. 나이스! 블라디미르도 뭐 상대해봤는데 그냥 기분 나쁜 친구기는 한데 어렵지는 않아요. 그냥 좀 매우 빡치는 친구예요, 친구는. 따기가 힘들어. 흡혈도 있고 W도 있어서 따기가 힘들어가지고 좀 열받는 캐릭터지 막 어렵진 않아요. 내가 막 솔킬 따이거나 그럴만한 캐릭터는 아니에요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블라디미르는 패시브만 조심해주시면 돼요. 아! 이걸 따이는 게 말이 돼? 역시 인베 승리는 패배가 국룰인가? 나에게 한 번에 2점만, 자, 단 한 번에 2점만 가져오면 난 무조건 이기는데. 알지? 어떤 느낌인지. 아, 뭐야? 아! 절망스럽다, 절망스러워, 씨. <laughs> 대단하다, 대단해. 대단들하다, 그냥. 이즈리얼 6kill이야. 어떻게 잡을 건데, 이즈리얼. 누가 잡을 건데. 이 초가스는 강의의 검이랑 떠야지 그때부터 세지기 때문에 그때부터가 진짜라서. 지금 2대1을 이렇게 처발리고 있는 거야? W 쓰세요. W 쓰세요. 뛰었어요. 어우, 점멸 까비. 역시 여러분들 템 나오니까 강이기죠, 여러분들? 갑자기 이상해졌어요. 예, 갑자기 화들짝 놀라죠? 블라디미르? 이게 어쩐 일이야? 이게 어찌된 영문이야? 점멸 없어요. 나이스. 이거는 진짜 좋다, 여러분들. 딱 진짜 그 강의의 검이랑 이거 딱 그 뜨는 순간 딜이 진짜 강 이긴다. 이거 솔킬 절대 안 따여요, 1대1은 여러분들. 조금 적극적으로 해도 돼요. 침묵 갈기고 때리고 패시브 활용 못하게. Yes. 지금 진짜 세다. 진짜 압도적이긴 하다, 진짜로. 뭐야. Q도 안 먹고 침묵도 안 먹고 실화야? 안 죽어요. 아, 죽여버릴까 그냥. 아, 참았다. 죽여. 나이스. 나랑 있는 곳에는 이득이 자꾸 발생되고 있기는 해요. 내가 있는 곳에는. 이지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, 이지만. 침묵. 제발 한 대, 한 대. 점멸 없어라, 제발. 없어야 돼. 나이스! 어? 났어요. 나이스! 그래, 노플이잖아. 너 잘 끌어. 뛰었지? 응. 내 거! <laughs> 야, 좋아. 14대 17이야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근데 빵태훈이 좀 못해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일단은 블라디미르가 못 컸고, 상대도 그렇게 막 엄청 잘하는 것 같진 않아요. 오우씨, 뭐야, 깜짝이야. 아, 진짜. 아니, 침묵 갈겼는데, 씨. 나이스. 아, 궁이 없어.
뭐야 이거. 아, 궁 잘못 썼어 띠발. 나이스 카이사 죽여. 먹어 이거. 근데 우리가 베이가에다가 에코면 이즈리얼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 수는 있거든요? 순삭이야 친구야. 잘못 걸렸어. 비전이동. 아, 예측했는데 까비. 아, 다 하잖아, 다 하잖아. 한 대만 딱! 존나 세 진짜 이 개 같은 거. 아, 안 죽을 건데? 안 죽을 건데? 아씨, 오면 뛰어. 어. <laughs> 야, 이거 뽀록 아니잖아. 뭐야 이거 져? 아, 졌어? 아, 이걸 지는구나. 어, 뭐야, 다 버텼는데? 이렇게 땄다. 응? 점멸 뺐다. 오케이. 점멸 뺀 거 개이득이거든요 이거? 빵편 죽여. 근데 나 진짜 탱도 잘한다. 진짜 탱커로서의 역할 완벽하지 않아요 거의? 8kill 11어시인데 존나 게임이 힘들어. 뭐해. 아니 궁을. 오씨, 다행이네. 야. 아, 근데 씨. 근데 대지용이라 다행이네 그래도. 와, 근데 상대가 불용이고 막 그랬으면 진짜 힘들었을 텐데. 설마 베이가 있는데 내가 딜량 1등은 아니겠지? 설마. 대기로 씨. 와, 씨. 알았어. 와, 근데 빵튀 못 죽였어? 아니 그걸 왜 쳐먹어.
야, 씨. 또라이다, 또라이야, 진짜. 야, 이것만 하면 존나 약간 캐리를 많이 한다, 이거. 희한하게. 야, 이거는 진짜 캐리가 가능한가 봐, 형들. 아, 막템 고민스럽네. 어떻게 해야 되지, 하나를? 템 하나를 어떤 식으로 가야 될까? 고민스럽네. 약간 솔라리는 존재감이 좀 별로지 않나? 그럴까? 한번 솔라리 한번 가볼게. 아씨, 뭐야, 다 뒤졌어? 아트한테 다 뒤졌어? 아, 내가 커버 칠 게 너무 많은데. 나이스. 나이스! 와, 이겼다, 씨발. 와, 이걸 이겼어? 와, 레전드네. 이거 진짜 개좋네, 이 초가스. 와, 9kill 2대 22어시. 와, 딜을 이렇게 넣었다고? 3일치 하나 갔는데. 진짜 개좋네, 이 초가스. 진짜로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이것이 바로 초크.